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363 사이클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363 사이클도 우리 영상을 봤듯이 규칙과 방법 정도는 다 파악하고 알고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역시나 어떻게 하면 좀 더 초가 빠르게 나올 수 있을지에 대해서 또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자, 일단은 363 사이클. 사이클이 뭐죠? 자, 순환한다는 거죠. 그래서 363으로 일단 시작했다가 뭐 66 갔다가 뭐 111 갔다가 그 다음에 363 돌아오는, 이렇게 계속 다른 걸로 돌아와야 되는 그런 경기죠. 그래서 제일 복잡한 경기인데 또 이제 몇 번만 연습해보면 충분히 잘할 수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초 나오는 걸 되게 부담스러워하는데 오늘 시간에 얘기하는 거 잘 듣고 초가 잘 나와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알겠죠? 그래서 저번 시간에 어떻게 했는지 자 봅시다. 363을 일단 그죠? 3개 올려서 올리고 네, 올리고 다시 돌아와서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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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했었죠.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뭔가 초를 더 빠르게 하고 싶다 할 때 꿀팁. 일단 첫 번째, 내리는 걸 빨리 할 때 어떻게 하면 빨라지냐? 자, 맨 처음에 왼손을부터 내리죠. 이쪽을 시작했으니까 다시 왔다가 갔다가 여기 다시 일로 와야 되죠. 여기서 내릴 때 오른손을 먼저 내리죠. 오른손을 내리면 얘가 내려올 거예요. 그죠? 오른손을 이렇게 밀면 내려오죠. 그러면 이 손은 어디로? 벌써 얘를 내릴 준비를 해야 돼요. 먼저 가 있으라는 얘기죠. 그리고 얘가 와서 내려놓은 동시에 벌써 내려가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왼손도 바로 왔고, 그 다음에 오른손 갔을 때 왼손 올라올 때 바로 얘는 또 여기 가 있어야 돼요. 그죠? 와서 이게 딱, 딱 되면 그때 빵, 빵, 딱 이렇게 순차적으로 계속 따다닥 한번 샥 하고 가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다시 보여주면은 학생분들이 하는 스타일은 내리고 오른손 아직도 여기 있고 아직도 여기 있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죠. 그게 아니라 자 보세요. 내리는 동시에 와서 가고 가고 이렇게 훨씬 더 스무스하게 잘 가죠. 이렇게 하면 초도 빨라집니다. 그래서 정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여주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물론 뭐 선생님보다 빠른 선수도 많지만 아무튼 이렇게 빨리 내리면 빨리 내릴수록 초가 더 빨라집니다. 자, 이렇게까지 하는데 그 다음 중요하죠. 자, 두 번째, 내리고 내리고 내렸어요. 내렸어요. 마지막 걸 할 때 363 할 때는 왼손이 타이머에 가 있었죠. 근데 이번에 363 사이클은 어디에 가야 되냐면 이 왼쪽에 있는 커브로 가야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 손은 마찬가지로 옆으로 밀고 넣고, 여기까지가 363하고 똑같은 거죠. 그 상황에서 이 오른손 마지막에 내린 걸 반대편 3개 있는 데 쪽으로 가져와요. 그죠? 가져오는 순간 자신은 이 오른쪽에 있는 거 벌써 놓은 거예요. 그죠? 어떻게 생각하냐면 되냐면 이렇게 가져온 게 여기서 3개 빼서 놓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다시 여기서 가져온 게 6개 있는 거에서 3개 먼저 빼는 거랑 똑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럼 봐봐요. 자, 왔으면서 오른손을 놨어요. 그럼 그 다음 무슨 손이요? 왼손이죠. 그래서 왼손 2개 빼서 내려놓고 그 다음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이렇게 놓는 겁니다. 요걸 빨리 하려면 얘가 오른손이 오기 전에 뭘 하면 돼요? 왼손을 먼저 빼야죠. 그래서 자, 내리고 내렸을 때부터 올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내리고 내리는 순간 빼요. 벌써 왼손을. 그 다음에 5왼 5왼 이렇게 올리면 됩니다. 이해됐죠? 이렇게 올리면 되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거 이렇게 올라와서 또 6을 up stacking 해주면 됩니다. 이해됐죠? 6, 6 up stacking 됐어요. 맨 마지막에 한 게 어떤 거였죠? 이거였죠. 요거는 가져와서 한 거고 요거는 그 자리에 있는 거 한 거죠. 가운데 있었던 거. 그러면 가운데 이거 마지막에 한 거는 나중에 먼저 요거부터 내려야 돼요. 자, 요거 내릴 때 우리가 6개를 내릴 때 항상 어떻게 내렸어요? 옆으로 내렸, 양쪽으로 이렇게 내렸어요? 한쪽으로 내렸어요? 양쪽으로 내렸었죠. 이것도 마찬가지. 오른손이 위에 있는 게 좋아요. 오른손이 위에 있는 게 좋고 오른손을 올리고 왼손은 어디? 이 왼쪽 밑에 거. 그래서 자, 이 세 개를 쌓고 나서 오른손을 오면서 왼손 여기 갖다 대면서 양쪽으로 이렇게 내립니다. 자, 내렸어요. 그러면 보면 이 왼손에 있는 건 두 개고 오른손에 있는 건 세 개일 거예요. 그러면은 이 왼손에 있는 게 두 개니까 얘를 가운데 있는 거 하나 데려올게요. 그죠? 이해되셨죠? 양쪽으로 내려서 두 개 있는 게 하나를 데려와서 3, 3을 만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와서 똑같은 개념이에요. 오른손에 있는 이 컵으로 맨 위에 거, 왼손에 있는 이 세 개로 어디? 요 왼쪽 밑에 거. 그래서 이걸 또 양쪽으로 내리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또 가운데 하나가 남겠죠. 그때 또 왼손으로 놓고 오른손으로 덮으면 됩니다. 오케이? 그럼 여기가 12개가 되겠죠. 자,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자, 이렇게 내려 있는데 이거 양쪽으로 잘 내렸어요. 근데 이 오른쪽에 있는 세 개로 하나를 덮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안 좋은 이유를 알려줄게요. 자, 우리는 이걸 내리고 어디로 가요? 오른쪽으로 가죠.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얘를 이렇게 하고 하면 또 어디로 가요? 왼쪽으로 와 있죠. 그리고 다시 이렇게 와야 되잖아. 그죠? 근데 내가 내렸을 때 이 왼손으로 가면 내가 몸이 벌써 이쪽으로 가 있죠. 그러니까 훨씬 더 이걸 빨리 내릴 수 있는 거예요. 훨씬 편하고 초도 잘 나오고.
그래서 항상 내렸으면 바깥쪽에 있는 거를 하나를 바깥쪽에 있는 걸 이용해서 하나를 가져오고 그 다음에 양쪽 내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마지막 제일 빨리 할 수 있는 거. 자, 양쪽 내렸어요. 그죠? 그럼 어차피 왼손은 얘를 데려올 거고 오른손은 할 일이 없죠 지금. 그럼 어떻게? 오른손은 벌써 여기 가 있는 거예요. 그죠? 자, 오른손은 가 있고 왼손이 데려온 상태에서 딱 내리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왼손, 오른손 이렇게 해서 12개를 만들면 됩니다. 그죠? 여기서 요거 하나만 하고 넘어갈게요. 그죠? 여기가 5개, 6개죠? 자, 여기서 1, 12를 만드는데 1, 12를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요거는 자유롭게 사용이 되는데 어떻게 놓냐면, 자, 왼손을 놓으면서 하나를 빼고, 그죠? 오른손을 놓으면서 하나를 빼서 뒤집어 놓는 경우가 있어요. 그죠? 이렇게 하는 방법과 고전적인 방법은 다 왼손 놓고 오른손 놓고 오른손 빼고 왼손 내려놓는 경우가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선수들도 다양하게 사용합니다. 그래서 어떤 게 다 빠르다고 할 수는 없는데 요즘 트렌드는 좀 어렵지만 왼손 넣고 뺀 다음에 이렇게 하는 경우가 좋아요. 요게 트렌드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요즘 선수들이 많이 쓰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선생님은 아직 그게 연습이 잘 안 돼서 그냥 왔으면 이렇게 뺍니다. 이렇게 빼든 저렇게 빼든 거의 초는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사용해서 빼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정말 마지막 어려운 건데요. 자, 우리가 그때도 얘기했듯이 많은 컵들이 쌓여있으면 보통 몇 개 뽑는다 그랬죠? 절반을 뽑는다 그랬어요. 자, 10개의 절반은 5개겠죠. 저 5개를 뽑는데 3, 6, 3에서 6개 있는 걸 3개 빼는 거랑 똑같아요. 그때는 내가 선생님이 말했죠. 네 번째 손가락으로 걸어 올라온다고. 그죠? 그러면 3개가 잡힌다고. 그죠? 이렇게 3개 잡히죠. 네 번째. 근데 이건 네 번째 손가락에서 5개 잡으려면 어려워요. 그러니까 어디까지 이용하는 거예요? 다섯 번째 손가락까지 이용하는 거예요. 다섯 번째 손가락까지. 그죠? 그래서 새끼 손가락까지 이용하면 5개가 잡혀요. 그죠? 이렇게 잡히고. 요거는 어차피 맨 마지막 것만 놓고 오면 되니까 네 번째 손가락으로 밑에서 들어올리면 되고요. 그래서 새끼로 잡아서 5개 빼고 네 번째로 잡아서 4개 빼고. 이해되셨죠? 5개 빼고 4개 빼고. 요게 또 연습이 돼야 돼요. 그래야지 바로 가자마자 빠바바바 이렇게 놓을 수 있겠죠. 그래서 항상 5개 한 번에 잡는 연습을, 선생님도 잘 안되지만 이렇게 연습을 계속 하고 하고 해야지 초가 더 빨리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걸 하는데 5개를 잡고 4개를 잡았을 때, 자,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자, 똑같습니다. 일단 처음에 3, 6, 6, 6개 올리는 거랑 오른쪽에 놓고 왼쪽에 이렇게 놔요. 그죠?
그리고 오른쪽에는 하나를 더 놔줘요. 그래서 4개가 쌓일 수 있게, 4개가. 그 다음에 왼손 차례죠. 그리고 왼손 어디다 놔요? 가운데 놔야 됩니다. 왜냐? 가운데를 안 놓고 이쪽에 놓게 되면 오른손을 놓고 왼손 이렇게 넘어가서 놔야 돼요. 불편하겠죠? 그렇다고 왼손을 여기다 놓으면 이렇게 되게 불편해요. 근데 얘를 가운데 놓으면 되게 편해요. 왼, 오, 왼. 그죠? 편하죠? 가운데 한 번만 왼손이 놔주면 오른손 왼손 놓기 편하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또 오, 왼, 오 이렇게 놔주면 1, 10, 1 up stacking이 되는 겁니다. 다시 5개 뽑아서 오른손 내려놓고 왼손 놓고 오른손 놓고 그 다음에 왼손은 가운데. 4개가 쓰여 있으면 무조건 가운데 놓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죠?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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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1, 10, 1 up stacking인데 여기서 또 한 가지 꿀팁을 드리면, 자, 5개 잡았고 4개 잡았죠. 이때는 손가락을 하나씩 떼주면 돼요. 그러니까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새끼를 떼면, 새끼 손가락을 떼면 하나가 떨어져요. 그죠? 여기 네 번째 손가락 떼면 하나 떨어지고요. 이제 네 번째 손가락 하면 떨어지고, 세 번째 손가락 하면 떨어지고, 세 번째 손가락 하면 떨어지고, 뭐 세 번째 손가락, 두 번째 손가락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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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고. 그러니까 붙이고 있던 손가락을 하나씩 떼주면 돼요. 그러면은 컵이 예쁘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컵을 밑에다 이렇게 내려놓는 게 아니라 잡고 있던 손가락을 하나씩 떼주면 이렇게 가볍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내려놓는 것보다는 손가락을 하나씩 이렇게 떼주는 거예요. 이렇게 떼주면 훨씬 더 가볍고 그다음에 안전하게 컵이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 363 사이클에 거의 대부분의 초가 갈리는 경우는 이거 하나예요. 이게 한 번에 이렇게 빠르게 되면 초가 빠르고, 여기서 한번 더듬더듬 거리고 실수하면은 16초 이내에 안 들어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이제 다음 stacking에서 3, 6, 3을 만들어야겠죠? 그때는 자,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오른손은 뒤집어서 이렇게 잡고 왼손은 이렇게 잡습니다. 그래서 들어 올려요. 들어 올리는데 여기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 왼손이 위가 편하고 오른손이 밑이 편한 사람은 이렇게, 그 다음에 오른손이 위에 왼손이 아래가 편한 사람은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어떤 게 편한지, 내가 이렇게 잡았을 때 이게 편한지 이게 편한지 결정해주면 돼요. 이해됐죠? 자, 그래서 이렇게 잡았는데 나는 이게 편해. 그러면 어느 쪽으로 내는 거야? 6개 내릴 때는 양쪽으로 내렸어요. 이렇게 양쪽으로. 근데 얘는 한쪽으로 내려요. 그래서 오른손이 만약에 위고 왼손이 아래다 그러면 어느 방향? 오른쪽 방향으로 쭉 내려주면 돼요.
내려주면 얘 오른쪽에 있는 건 5개고 얘는 4개가 될 거예요. 그죠? 근데 우리는 3, 6, 3을 만들어야 돼. 그러면은 5개인 거에는 하나가 더해지면 6이 되니까 그게 편하겠고, 그죠? 4개인 거에는 하나만 빼면 3이 되니까 하나를 빼는 게 좋겠죠. 그래서 5개인 거는 다 들고 4개인 거에서는 하나를 빼주면 돼요. 이렇게 듭니다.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이렇게 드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반대로 내려주면 돼요. 어떻게? 이 하나를 둘, 셋을 만들어주고 가운데 있는 하나를 6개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3, 6, 3이 되는 거겠죠. 이해되셨죠? 다시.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잡았을 때 아까 이렇게 내렸죠. 그러면 반대로 해볼게요. 왼손이 위고 오른손이 아래다. 그러면은 이쪽으로 쭉 내려서 안쪽에 있는 건 하나 빼고 밖에 쪽에 있는 건 다 들어서 반대쪽으로 밀어주면 다시 3, 6, 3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요 내리는 거를 잡아서 이렇게 잡아서 하고 밀고. 그래서 만약 내렸어요. 내렸는데 이렇게 내리고 나서 이거를 또 이렇게 치는 학생들 있죠. 그게 아니라 만약에 이렇게 내렸으면 맞나? 이렇게 내렸으면 내리자마자 이렇게 빨리 와줘야 돼요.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앞에서 시작해요, 거의. 그죠? 바로 앞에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서 거의 이렇게 놓으면서 이렇게 같이 됩니다. 이렇게 해야 초를 빨리 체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363 사이클을 연습하면 됩니다. 선생님도 이렇게 알려주면서 되게 복잡하다고 생각 많이 해요. 근데 이제 열심히 하고 싶고 성적을 잘 받고 싶은 학생들은 선생님 영상을 조금 천천히 다시 돌려보거나 한 번 더 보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실력을 향상시켜서 만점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주면 좋겠습니다. 아마 363 같은 경우에 궁금한 점이 좀 많을 거예요. 그죠? 근데 궁금한 점 또 질문 있으시면 질문방에 올려주시면 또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아마 학생들 등교할 거예요. 그죠? 3학년 등교하는데 날씨가 더워서 뭐 1, 2학년 수업은 걱정을 많이 하고 있어요. 운동장에서 하다 보니까. 근데 우리는 수업 교실에서 하죠. 그러니까 교실에서 하니까 에어컨 틀고 시원하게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말고 집에서 이 컵, 그 다음에 지금 탁구 강의는 아직 안 나가는데 탁구도 집에서 연습 많이 해서 학교에 와서는 평가를 잘 봐서 모두 만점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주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